안녕하세요. 어제의 주요 이슈 세 가지를 전해드립니다. 캄보디아에서 한국인 청년들이 인신매매 피해를 입는 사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현지 브로커들이 한국인 몸값 일만 달러라며 불법 취업 알선과 함께 거래를 시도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피해자들은 감금 폭행을 당하며 몸값을 요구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부는 현지 공관을 통해 긴급 보호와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유튜버 이진호 씨가 백 킬로미터 구간을 만취 상태로 운전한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으로 경찰은 그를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 씨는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네티즌들은 공인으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양평군청 공무원 사망 사건에 대해 전국 및 경기도 노조가 연대 입장을 냈습니다. 노조는 유족에게 사과하고 진상 규명을 위해 특검을 도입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업무상 스트레스와 조직 내 부당한 압력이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공직사회 전반의 근무 환경 개선 필요성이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제의 데일이슈였습니다. 내일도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로 빠른 뉴스 받아보세요.